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쉰다섯 살이 되는 여자예요. 제 나이 정도가 되면 자식들이 제 앞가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나이가 됩니다. 성인이 되었거나 성인을 앞두고 있는 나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네 가족에겐 앞으로 행복만 가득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의 어리석은 실수로 인해 저희 가족의 행복은 산산조각이 나게 되었습니다. 저도 제가 무슨 정신으로 그런 어리석은 실수를 하게 된 것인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아이들과 남편에게 몹쓸 짓을 한 엄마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가족들에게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비해서는 많이 나아졌지만 그래도 상처를 받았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한순간의 어리석은 실수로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치닫게 된 것이죠. 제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실수를 하시지 말라는 의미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은 젊었던 시절부터 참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연애를 한 당시에도 저만 바라봐주고 배려해주던 사람이었죠. 그 모습에 반해 저와 남편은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남편은 정말 성실한 남편이었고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었어요. 사실 저와 남편 모두 집이 가난했기에 결혼하는 과정이 여유롭지는 않았어요. 신혼생활을 반지하 단칸방에서 했으니 말 다 한 거죠. 처음엔 그 단칸방에 보증금도 모자라서 남편의 누나에게 보증금을 빌려 단칸방에 월세살이를 하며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번듯하고 유명 브랜드 아파트에 살고 있으나 여기까지 오기에 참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남편은 성실함이 무기였던 사람이었고 이날 이때까지 한 번도 소홀히 살지 않았습니다. 매일 새벽같이 기상해서 회사로 출근을 했고 항상 늦은 밤이 되면 집으로 돌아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뿐인 마누라가 힘들지도 모른다며 가사일도 많이 도왔어요. 그렇게 저희는 참 행복했습니다. 당연히 아이들도 낳았고요. 지금은 첫째인 아들은 대학에 입학을 한 후 일 년 정도 다니고 군대에 가 있고 둘째인 딸은 고등학교 삼 학년인 수험생입니다.
제 어리석은 실수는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첫째인 아들을 대학에 보내기 무섭게 딸아이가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아들은 대학에 입학하니 정말 고삐가 풀린 망아지처럼 술을 퍼먹고 밤 늦게까지 놀며 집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죠. 사내 아이라 큰 걱정은 하지 않았지만 적당히 해라 주의만 줄 정도였죠. 그쯤엔 딸아이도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더니 독서실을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학원에 독서실까지 가는 딸아이는 항상 밤 열두 시가 돼서야 집에 들어왔어요. 저는 전업주부여서 새벽같이 일어난 남편을 출근시키고 그 뒤에 딸아이를 등교시키고 나면 밤이 늦을 때까지 집에 혼자 있어야만 했습니다. 아들놈은 어디에 퍼질러져서 놀고 있는 건지 알 수도 없었죠. 간혹 아들이 집에 있다고 하더라도 오후 내내 침대에 누워 자기만 했기에 제가 혼자 있다는 사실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쳇바퀴 같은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점점 사람이 우울해지더군요. 무엇을 해도 기운이 없고 집에 혼자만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을 때가 되었을 때쯤 저는 동호회에 가입을 했습니다. 적적함을 채우기 위해서 말이죠. 남편도 제가 동호회에 가입한다는 소리를 듣더니 너무 좋다며 잘된 것 아니냐며 함께 기뻐해 주었습니다. 동호회에 가입을 하고 싶어도 제가 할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이 나이가 되도록 집에서 살림만 하고 살았으니 뭐 할 줄 아는 것이 있어야죠. 제게 있는 것은 건강한 두 팔과 다리뿐인 것을요. 그래서 전 만만해 보이는 등산 동호회에 용기를 내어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막상 낯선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었을 땐 두려운 마음이 조금 있었는데 회식도 하고 얘기도 해보니 친구가 생긴 것만 같아 너무 재미있고 신이 나더라고요. 솔직히 먹고 사는 문제랑 애들 키우는 것에 바빠 이젠 주위에 남은 친구도 없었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동호회에 점점 녹아들어갔어요. 그런데 등산을 막상 해보니까 등산 동호회를 제일 만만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만만하지 않더라고요. 전 제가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어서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등산 과정 자체도 참 험난하더군요. 나이가 나이인지라 까딱 미끄러지면 큰일이 날 수도 있고 그러니 겁도 나고 그랬습니다.
무사히 등산을 완료해도 다음 날엔 끔찍한 근육통이 기다리고 있었죠. 그날도 그랬습니다. 여느 때와 다를 바 없이 동호회 사람들과 등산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젖어있는 나무 뿌리를 밟고 주르륵 미끄러진 적이 있어요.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죠. 그런데 일어나려는 과정 도중 발목이 찌릿하더니 삔 것 같더라고요. 그때 저희 동호회 회장님께서 제게 다가왔습니다. 괜찮냐 물으시곤 가방에서 압박붕대를 꺼내 제 발에 돌돌 감아주시고는 저와 함께 하산을 하셨죠. 동호회 부회장님께 다른 회원들을 맡기고 난 뒤 말이에요. 저는 회장님의 부축을 받으며 안전하게 산을 내려올 수 있게 되었고 그 뒤 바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인대가 늘어났다고 조심하셔야 한다 하시며 응급처치를 참 잘했다 하시더라고요. 진료가 끝나고 난 뒤 저는 회장님께 감사하다며 인사를 드렸고 식사 대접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때부터였습니다. 회장님과 저는 점점 사이가 가까워졌어요. 동호회 사람들을 통솔하고 이끄는 리더십이 있는 모습도 너무 멋있게 느껴졌거든요. 제가 한번 크게 다칠 뻔했기 때문인지 그날 이후 참석하는 등산에는 저를 항상 살펴봐주는 섬세함에 크게 감동했어요. 동호회에 참석하겠다는 말뿐이었던 저와 회장님의 대화는 점점 사적인 이야기까지 하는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고, 감사해서 대접한다는 핑계로 저는 회장님께 밥을 대접했는데 회장님은 받아먹기만 미안하다는 핑계로 저와 영화를 보거나 차를 한 잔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단 둘이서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저는 회장님과 제가 참 잘 맞는 사이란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그렇게 저는 넘지 말아야 할 선까지 넘고 말았습니다. 저는 회장님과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오면 어느 순간부터 남편의 성실하고 저만 바라봐주는 행동들이 점점 숨이 막힐 것처럼 다가오더라고요. 남편은 나이가 들었어도 제게 스킨십을 자주 했습니다. 가벼운 포옹이나 뽀뽀 이런 것들 말이에요. 그런데 점점 하기 싫어졌어요. 남편은 갑자기 변한 제 태도에 상처를 받았는지 왜 그러냐 몇 번 넌지시 물어왔지만 대답조차 하기 싫었고 그런 남편의 모습이 참 질렸고 귀찮았으며 지긋지긋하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이 주에 한 번씩 만나던 회장님과의 만남은 점차 그 만남의 횟수가 늘어났고 어느샌가 이틀에 한 번꼴로 만나게 되었어요. 회장님은 참 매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회장님께 점점 빠져들게 되었고 금지된 사랑이 주는 짜릿함과 스릴감에 점점 중독되어 가고 있었죠. 그때는 제 스스로 멈춰지지도 제어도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였을까요? 제 심경의 변화를 가장 빨리 눈치를 챈 사람은 다름 아닌 제 남편이었나 봅니다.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제게 동호회를 그만둬달라는 말을 종종 하곤 했어요. 금술이 좋아 싸워보지도 않은 남편과 싸움을 하기 시작했죠. 남편은 제게 언성을 높이지도 않았지만 저 혼자 화를 내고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곤 했습니다. 남편은 그때마다 상처받은 듯한 눈으로 저를 빤히 쳐다봤지만 그런 눈빛조차 제게는 숨이 턱턱 막히는 듯한 행동이었어요. 남편이 제게 동호회를 그만두면 안 되겠냐 제안을 하면 할수록 저는 밖으로 나돌았고 그럴 때마다 회장님을 찾아가곤 했습니다. 맞아요. 제가 그때 잠깐 정신이 나갔었나 봅니다. 복에 겨워 소중했단 사실을 정말 몰랐어요. 제가 그렇게 정신이 나간 채로 행복하다 느끼고 있을 때 남편은 지옥불을 걷는 듯한 느낌이었단 사실을 그 당시에는 미처 알지 못했어요. 하루는 아들이 제게 전화를 걸었더군요. 한창 놀기 바쁜 시기여서 전화를 걸어도 받지도 않았던 아들이었는데 말이죠. 전화를 받으니 울먹이는 목소리로 아들이 제게 말하더군요. 엄마, 아빠가 이상해 하면서 말이에요. 무슨 소리냐고 되묻자 아들은 집에 왔는데 아빠가 이상해. 지금 일일구에 신고해서 곧 있으면 구급대원들이 도착을 한대. 엄마도 바로 병원으로 와. 라고 하더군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고 바로 허겁지겁 남편이 실려간 응급실로 찾아갔습니다. 남편은 응급처치를 하고 있었고 의료진들의 손길이 바빠 보였습니다. 옆에서 훌쩍이고 있는 아들을 다그치며 무슨 일이야? 빨리 설명해! 라고 소리를 질렀죠. 아들은 제게 오늘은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집으로 들어왔는데 아빠가 거실 한가운데 쓰러져 있었어. 아빠 잘못되면 어떡해? 어떡해? 하다가 결국 눈물을 쏟는 겁니다. 정말 심장이 철렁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전 아들의 손을 꼭 잡으며 남편이 눈을 뜨게 해달라고 하늘에 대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위세척을 하면서 괜찮아졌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만약 조금이라도 병원에 늦게 도착했다면 장담할 수 없었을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아들에게 병원에 있으라 말을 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남편과 제 옷가지를 챙기기 위해서 말이죠. 집에 도착해보니 여기저기 아주 집안꼴이 엉망이더라고요. 거실부터 먼저 정리를 하고 있는데 소파 밑에 종이 한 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유언장에 적을 내용들을 연습한 종이처럼 보였죠. 거기엔 남편의 진심이 적혀 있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이렇게 연락을 드리게 되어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내와 이혼을 할 자신도 없고 앞으로 살아갈 자신도 없는 것 같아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아내와의 이혼 소송이 아닌 상간남에 대한 소송만 제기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 정도는 해야 저도 저승에 갔을 때 마음이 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받아낸 위자료는 저희 아들에게 전해주세요. 딸과 아들이 반씩 가질 수 있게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보, 반지하 단칸방 월세살이부터 시작해서 전세를 살고 자가를 가지게 되기까지 당신이 내 곁에 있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거라고 난 확신하고 있어. 점점 나에게 낯설게 대하고 거리를 두는 당신을 보면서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당신 몰래 휴대폰을 훔쳐보고 당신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어. 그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나를 위해, 우리 아이들을 위해 이혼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지. 그렇게 변호사님을 찾아가게 된 거야.
그런데 변호사님이 내게 처음 해보라고 하신 일이 그간에 있었던 결혼 생활을 요약해서 적으란 일이셨어. 그동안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나는 당신과 행복했고 아름다운 추억들밖에 적을 수 없었지. 그랬던 당신과 도무지 이혼을 할 수가 없었어. 그러니 내 선택 이해해줘. 우리 딸과 아들아, 너희 엄마를 너무 원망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내가 조금 더 가정에 충실하게 살았거나 너희 엄마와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았을 텐데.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너희들의 아빠로서 이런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 것을 이해해 주길 바라고 너무 원망하지 말아주길 바란다. 모든 것이 부족한 아빠 탓이야. 너희들과 엄마를 외롭게 만든 내 탓이니 너희 엄마를 원망하지 말거라. 아빠가 많이 사랑한다. 라고 말이에요. 그 편지를 읽어보니 남편은 이미 제 불륜 사실을 알게 된 지 한참 지난 것처럼 보였고 이혼 소송을 결심했으나 저를 너무 사랑해서 차마 그럴 수 없었기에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변호사님께 보내야 되는 유언장을 따로 연습한 것 같았습니다. 그 종이에 적혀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편지를 읽으니 그제서야 제 머리를 누군가 커다란 망치로 내려 찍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내가 미쳤구나. 내가 정신이 나갔었구나. 그제서야 미친 듯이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내가 정말 무슨 짓을 한 것인지 실감이 절로 나기 시작했죠. 집을 치우다 말고 저는 그 종이만 주워들고 다시 남편이 누워있을 병원으로 뛰어갔어요. 남편은 그 사이 정신을 차린 모양인지 일어나 있더군요. 항상 총기가 가득하고 선명하며 반짝반짝 빛이 나던 남편의 두 눈은 생기를 잃은 채 죽은 생선 같은 눈이었습니다. 아들은 어디로 간 것인지 보이지가 않더군요. 저는 남편에게 천천히 다가갔어요. 남편은 제 인기척을 느끼곤 저를 쳐다봤죠. 하지만 두 눈이 잠시 커졌을 뿐 이내 고개를 돌리더군요.
왜 그랬어? 라고 묻는 제 말에 남편은 여전히 묵묵부답이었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돌린 채로 절 외면하고 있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천천히 다가갔고 남편의 손을 잡은 채로 말했어요. 여보, 내가 미안해. 내가 다 잘못했어. 라고 말이에요. 그제서야 저를 돌아봐준 남편의 눈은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일그러진 표정을 한 남편의 얼굴을 보니 점차 실감이 나더군요. 제가 몹쓸 짓을 했다는 사실에 말이에요. 남편에게 저는 잘못을 사과하고 미안하다며 빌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너무 미안해. 내가 미쳤었나 봐. 내가, 내가 정말 미안해. 그러니까 두 번 다시 이런 선택하지 마. 제발 부탁이야. 이런 말이 얼마나 염치 없이 들릴 줄은 알고 뻔뻔한지 알고 있지만 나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나 당신이 유언장 작성을 연습한 종이 봤어. 나 빨리 가정으로 돌아올게. 아니, 이미 돌아왔어. 그러니까 제발 이런 선택을 하지 마. 라고 말이에요. 그렇게 남편을 부둥켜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남편도 저를 마주 안아주더군요. 사실 남편은 그동안 제 불륜 사실을 알고 난 뒤에 우울증과 함께 불면증이 심하게 찾아와 정신과를 다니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이혼 소송을 의뢰했던 변호사는 제 예상대로 남편의 유언장을 받았더라고요. 남편은 제게 기회를 주겠다고 하며 저를 용서했고 그대로 변호사님께 회장님에 대한 상간남 소송만 부탁드리더라고요. 변호사님은 지금이라도 가정에 돌아오셔서 다행이란 말과 함께 남편에게 두 번 다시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마시라고 누누이 당부하시더군요. 저는 자진해서 제 휴대폰을 드렸고 상간남 소송은 수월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회장님은 제게 연락해와서 제정신이냐 물어보더라고요. 전 그저 미안했단 대답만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결국 위자료로 저희는 삼천만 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물론 소송을 하는 과정에서 딸과 아들은 커다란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유독 아빠를 따르던 딸은 저를 미친 듯이 원망했고 아들도 커다란 충격에 빠졌어요. 딸과 아들은 제게 미친 것이 분명하다며 비수 같은 말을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할 말이 없더군요. 부모로서 아이들에게 모범을 보여도 모자란데 아이들이 하는 말이 제게 비수처럼 꽂혀도 저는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아이들에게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했죠. 그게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났지만 아이들은 여전히 제게 냉랭하며 아이들의 아빠에게 이혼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런 아이들의 태도에 상처가 없다고 하면 거짓일 거예요. 하지만 저렇게 커다란 상처를 가질 정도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집니다. 남편은 저를 용서하였다고 말을 하지만 저는 남편에게 끊임없이 용서를 구하는 중이에요. 아직도 남편이 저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다는 것이 믿기지도 않고 믿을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남편의 커다란 사랑을 깨닫게 되어 너무 미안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남편을 참 많이 사랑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당장은 아이들은 엄마인 저를 경멸하고 용서할 생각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아이들에게 용서를 계속해서 구할 생각입니다. 남편도 괜찮다고 말을 하지만 여전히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이니 정말 미안할 뿐이고 남편에게도 제가 잃었던 신뢰를 다시 회복할 수 있게 정말 많이 노력을 할 생각이에요. 저는 정말 한순간의 쾌락과 즐거움만 쫓다가 편안하고 안락했던 행복을 잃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저로 인해 상처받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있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다행인 것은 남편의 우울증과 불면증이 그때에 비해 정말 많이 나아졌고 정상인과 다를 바 없어졌다는 사실입니다. 한없이 미안하기만 한 남편은 제게 가정으로 빨리 돌아와줘서 고맙다고 말을 하는데 참 이런 사람을 두고 제가 그렇게 몹쓸 짓을 했나 싶어요. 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지만 옛날 화목하고 행복이 충만했던 가정으로 돌아가기 위해 정말 노력하려고 합니다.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치부와 다름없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는 남들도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 때문이에요. 본인이 선택한 배우자를 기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